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메이크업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 아무도 해달라고는 안 했지만 제가 그냥 자발적으로 찍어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안 하려고 했었거든요. 왜냐면 제 생각인데 너무 못생겨가지고 올릴 게 없어서 이거라도 올려야 돼요. 일단은 화장하기 전에 앞머리를 먼저 까줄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기초를 해줄 건데 여기 솜에다가 토너를 왜 이렇게 닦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앰플 발라줄 건데 여기 이렇게 차라락 어? 차라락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 기초는 끝이에요. 기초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가지고 컨실러를 발라줄 건데 더샘 거 바릅니다. 저는 제일 핑크 색깔 있잖아요. 이걸 먼저 보면 다크서클 되게 심하거든요. 그래서 이 새끼를 없애줘야 돼요. 그리고 이거, 이거를 눈 밑에도 한 번 더 이렇게 뭔가 좀 맞고 온 사람 같지 않아요? 이제 쿠션 해줄 거예요. 어디 거였지? 아 그래, 바닐라 코코 발라요. 이렇게 해주고 근데 입주색 없으니까 너무 아파 보인다. 이제 쉐딩을 해줄 거예요. 쉐딩. 어프풀샷 히든 쉐딩이라네요. 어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위에 거만 써요. 왜냐면 차라리 이렇게 연한 걸로 하는 게 제일 안전하기 때문에 이렇게 털어서 여기 눈썹 따라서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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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블렌딩을 해줘요. 이렇게. 그리고 쉐딩을 해줄 건데 제가 원래 잘 안 하긴 하거든요? 근데 영상 찍으니까 특별히 해드릴게요. 솔직히 이거는 모르겠어요. 그냥 깎는데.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요. 눈썹을 그릴 거예요. 근데 제가 그 순서가 조금 이상하거든요. 알아서 감안하세요. 제가 눈썹은 근데 솔직히 못 그려요.
이렇게 일자로 일자로 길게 뒤로 빼요. 그 앞에 살짝
음... 별론데? 어차피 앞머리로 가릴 거잖아요? 뭐 상관없어요. 반대쪽도 이 정도만 하자. 화장 망할 것 같으니까. 어, 근데 좀 많이 저쪽이. 그리고 이제 이걸로 애교살도 그려줘요. 이렇게 쓱, 쓱 이러면 끝이 아니라 블렌딩을 해줘야죠. 섀도우는 클리오 였습니다. 이 색 발라줘요. 그리고 이거 여기랑 여기를 발라줘요. 이렇게 하면 섀도우는 끝이 아니라 펄도 이 색으로 이렇게 이러면 끝입니다. 그리고 쌍테를 붙일 거예요. 쌍테는 다이소 거예요. 다이소 게 은근 좋아요. 떼가지고
앞에 잡은 다음에 이게 쓱 그리고 떼 밑으로 올려.
이러면 쌍꺼풀 완성. 반대쪽도 이렇게 하고 이제 아이라이너를 그려줄 거예요. 근데 아이라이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 화장에. 왜냐면 제가 지금 꼬막눈이잖아요. 그래서 눈이 되게 작단 말이에요. 아이라이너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건 아닌가? 눈의 모양을 살짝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거 어디 거니? 앙주 프로페셔널 거래요.
살짝
좀 다르죠, 확실히.
어머, 왜 이렇게 올렸어?
아, 그리고 점도 찍어요. 점점 제가 돼가고 있죠? 이게 다이소 라이너거든요. 이걸 이렇게 쌍꺼풀 라인에다가, 원래 애교살 라이너인데 저는 애교살로 안 쓰고 이렇게 쓴답니다. 얘도 애교살 라이너거든요. 이것도 애교살용으로 안 쓰고 뒤트임용으로 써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음. 그리고 이거를 할 거예요. 펄이 있거든요. 지금 좀 더럽긴 한데 이거 있죠? 이제 그 다음에 블러를 해줄 건데 하기 전에 라이터로 지져요. 개뜨겁잖아요, 이거? 지금 상태에서 하면 이제 속눈썹 다 날아가는 거예요. 살짝 식혀놓고 놀아. 그럼 제가 선배 맘에 땅땅 후루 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아, 이 정도면 됐어. 속눈썹을 이걸 지지는, 아니, 아니 이걸로 지지는 게 아니고 이걸로 올리는 거예요.
잡아서 올려! 아니, 영끌해 그냥. 아, 눈 아파 씨발.
마스카라를 해야겠죠?
이렇게 해서 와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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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예요.
눈 화장 끝입니다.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해줄 겁니다. 얘는 더쌤 거예요, 더쌤 거. 이게 진짜 연하거든요. 그냥 티가 안 나서 좀 과하게 발라야 돼요. 볼 주변에다가 이렇게 싹싹. 이랬는데 티가 별로 안 나잖아요. 연한 화장 좋아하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원래 제가 제 화장대에서 하거든요. 화장대가 저거예요. 근데 화장대 핸드폰 놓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로 와가지고 시장 거울로 보면서 하니까 좀 힘들어요. 원래 전신 거울, 아니 전신 거울이 아니고 말을 못하냐 말을! 화장대 거울 있잖아요. 그거 보면서 하는데 아, 시장 거울 보면서 하니까 힘들어요. 틴트는 클리오 거였던 것 같은데? 안에다가 티가 하나도 안 나잖아요? 한 번 더 발라야겠다. 원래 평소에는 그냥 이거 하나만 바르고 나가거든요? 근데 오늘 또 영상 찍으니까 얘는 어디 거지? 페리페라 거네요. 이걸 안에다가 이렇게. 이게 뭐냐면요. 파우더예요, 파우더. 파, 파우더? 어, 파우더구나. 파우더. 갑자기 이질감이 늘었네. 얼굴에 발라요. 이렇게 발라주면 완전 매끈매끈해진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얘는 더쌤 건데 하이라이터입니다. 지금 다 깨졌어요, 근데. 뭐 지금 깨졌는데 뭐 타격감이 있을까요? 맨날 이런 얘를 제 얼굴에 발라요. 코에다가 완전 반짝반짝하잖아. 입술에다가 끝! 이제 앞머리 풀까요? 저 앞머리 넘긴 게 나아요? 안 넘긴 게 나아요? 이제 고데기를 할 건데 앞머리가 짧아서 뭐 할 것도 없어. 이번에 잘랐거든요, 앞머리. 이러면 오늘 화장 끝! 이렇게 날씨도 좋은데 전 나갈 데가 없네요. 에휴. 괜찮아요. 그렇지만 저는 혼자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